안녕하십니까, 농부놀이터입니다. 오늘은 바람은 좀 불지만 햇살은 정말 정말 따뜻합니다. 오늘은 이게 전구지 부추, 부추를 심어볼까 합니다. 고랑을 쭉 탔는데 이쪽은 자두나무가 있고 이쪽은 야채소가 있는 작물을 재배하고 있습니다. 부추는 요렇게 요렇게 뿌리 나누기 번식이 잘 됩니다. 이렇게 떼, 떼보면 이렇게 다 뿌리가 나옵니다. 이렇게 뿌리가 다 나죠. 요걸 이제 끊어서 좀 심어 보고자 합니다. 이 전구지, 이 전구지는 조선 전구지입니다. 조선 전구지. 그래서 잎이 가늘고 요즘 시중에 나오는 전구지보다도 어, 되게 가늘게 나오고 부추가 굉장히 맛있습니다. 조선 부추. 그래서 생산량은 많이 나오지 않지만 맛은 좋습니다. 옛날에 어, 그 절에서는 다섯 가지 어, 채소를 못 먹는다고 돼 있죠. 그래서 뭐 전구지, 마늘, 파 이런 종류들은 어, 절에서 못 먹습니다. 그렇지만 오늘 이렇게 부추를 쪽 나누기를 해서 한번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쪽을 나눠서 한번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쭉 심어 보고 어, 부추는 그냥 뿌리 번식이 좋으니까 씨를 뿌려도 되지만 뿌리 번식이 잘 된다는 걸 말씀을 드리고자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계속 작업해 보도록 할게요.
예, 왕겨입니다. 어, 전구지 밭에는 왕겨를 뿌려줘야 됩니다. 전구지는, 어, 부추는 알칼리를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항상 집에 나무를 뗐을 때는 옛날 같은 경우에는, 어, 재를 뿌리고 했습니다. 어, 재는 알칼리 성질이 있기 때문에 알칼리 성질이 좋아하고요. 왕겨, 볏짚 같은 경우도 알칼리 성질이라서 알칼리를 뿌려줍니다. 물론, 어, 여러가지 복합비료도 뿌려주긴 하지만 그 자생적으로 전구지는 잘 자랍니다. 풍미를 올리라 그러면 이게 풀도 올라오는 거라든지 자풀 올라오는 것도 이 왕겨로 다 해결합니다. 뿌려주도록 할게요. 예, 이렇게 해서 수분 땅도 뭐 보온 효과도 되고 나중에 이 왕겨를 더 두껍게 뿌려줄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다가 풀 뽑기도 좋아요. 근데 전구지는 희한하게 요 틈 사이로 잘 비집고 올라옵니다. 어, 또 나락을 찍고 하면은 계속 왕겨를 계속 해마다 계속 여기다 뿌릴 거예요. 그리고 나무를 뗀, 떼는데 짚 같은 거를 가지고 계속 여기다 뿌려줄 겁니다. 그러면은, 어, 알칼리 성질을 좋아하는, 어, 부추가 맛있게 클 겁니다. 부추는 아무래도 조선 부추가 최고입니다. 아무쪼록 건강하십시오.